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BJ블록입니다. 네, <laughs> 얼굴 공개를 했는데요. 야, 나 어떡하죠? 나 어떡해! 일단 특효 CG를 쓰고 있고요. 네, 일단 네, 저거 제가 BJ블록이고요. 얼굴 공개란 건 처음인데, 진심. 저는 솔직히 공개될 것 같다 생각하고, 네, 어쨌든 네, 지금 제 집에 있는데, 네, 먹방이에요, 사실은. 이 삶은 달걀을, 아마 이 삶은 계란을 먹을 건데요. 이걸 안 구운 거니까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워! 저요, 잘 구웠습니다. 잘 구워졌습니다. 좋아요, 먹어봅시다. 네. 네, 저 구독과 좋아요. 잠시만요. 껍질 좀. <laughs> 잘 익었다. 어제는 안 익었는데. 네. 네, 일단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잘 익었죠? 먹어볼까요? 맛있는데. 진짜 겁나. 뭐야, 새로 생겼거든요? 야, 토네이도가 휘몰아칠 정도로 진심 맛있는데요. 제 심장 속에서 지금 토네이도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서. 솔직히 과장이 들어갔는데 진짜 맛있어요. 계란이 전사가 된다! 야! 계란 힘을 다 썼어. 아, 맛있다. 아, 설과 진짜 맛나는데요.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뭐 할라 했지? 잠시만. 네, 이제 CG를 안 쓰려고요. 먹방인데? CG 모드 껐습니다. 먹방은 처음 해보는데 TV 프로에 오늘 뭐 먹지라는 프로가 있더라고요. 제가 배고파서 그걸 봤는데, 근데 그래서 제가 제목을 네. 오늘 뭐 먹방 하지로 <laughs> 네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상관없고요. 하고 <laughs> 좀, 예, 예. 네, 어쨌든 제가 구매 뽑기도 하고 있거든요. 네, 구매 뽑기 하기로 했는데 신청은 카카오톡에 BJ블록이라고 치셔서 친추를 해서 저한테 카톡을 날리거나, 전 카톡 아무 때나 되고요. 네, 8시부터 2시 한 50분까지만 안 해주시면 되고요. 안 그러면 시간이 될 때는 제가 미리 답장 드릴 거고요. 카톡보다는 네, 유튜브에 카톡 아이디랑 나이랑, 네, 방송할 때 네, 욕하면 안 되고요. 그리고 닉네임 쓰실 거랑 나이랑 카카오 계정, 카톡 아이디나 닉네임 정해서 알려주시고, 알려주시면 친추해서 알려드릴 거고요. 고멤은 네, 일단 그렇게 하고요. 고멤은 제가 지금 몇 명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그냥 같이 찍는 친구들이고 고멤이 아니에요. 그것만 알려주시고요. 매니저 형이 천정훈인데 매니저 형은 방송을 찍지 않으니까 매니저 형 방송을 못 보실 거예요. 제 거나 워터님 거나 주스님도 안 찍고요. 소드님 거나, 소드님은 유튜브에 치면 안 나니까 소드님 못 보고요. 워터님이나 저나 티비승우님이나, 아니 티비승우님도 될라나? 네, 일단 될 것 같고요. 일단 그분 거 봐주시면 매니저 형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매니저 형도 주인공으로 나올 때 있으니까요. 네, 어쨌든 네, 네, 그렇다고요.
좋아요. 제가 내일 축구 보러 가는데요. 이게 저작권 때문에 차두리님이랑 박주영님이랑 그걸 보러 갈 건데, 제 친구들이랑 갈 거거든요. 근데 BJ 팜, 저 혼자만 BJ고요. 네. 그리고 제 친구랑 갈 건데, 지금 차두리님이랑 박주영님이랑 오시는데, 제가 그 방송을 올리고 싶은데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, 안 그러면 TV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올리면 살짝 저작권에 걸릴 것 같아서 무서워서 안 될 것 같고요. 일단 그게 끝나면, 잠시만요.
네, 끝나는 대로 알려드릴 거고요. 일단 먹방은 안 끝났고요. 먹방은 근데 그리고 컨텐츠 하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써주시거나 막 죽는 컨텐츠 이런 거 말고요. 그리고 오늘 뭐 먹방하지 이거에는 이거 먹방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올려주시면 먹방 할 거니까 일단 그렇게 하시고, 잠시만요. 껍질 좀 깔게요. 껍질 다 깠고요. 네. 일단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제가 구독자 10명이 되면, 네, 구독자 10명이 되면 이벤트를 하려고 했는데, 원래 구독자 50명 되면 얼굴 공개하려 했는데 그 먹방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얼굴 공개는 그대로 하고 50명 되면 새로운 이벤트로 찾아보고요. 10명이나 30명 돼 10명이나 30명이 되면 기념을 할 거고요. 그땐 컨텐츠를 하고 할 거고요. 네, 방송 시간이 맞춰졌습니다. 그냥 올리면 무조건 다 바로 올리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생방이라 생각하셔도 될 정도입니다. 찍으면 바로 올리는데 바로 못 올릴 때도 있... 네, 일단 오늘 뭐 먹방하지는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